예.
네, 여보세요?
예, 예.
아, 네, 아, 우리 저 안찬호, 안창호 선교사님이시죠?
예, 예.
네, 예, 여기, 어, 엘에이에 있는 지맨 김정환 선교사입니다.
예, 예.
예, 지금 잠깐 이렇게 우리 말리의 그 긴급한 사태 때문에, 예, 잠깐 이렇게 좀 인터뷰 좀 부탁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아, 예, 예.
네, 어떻게 우리, 어, 선교사님 쪽은 뭐 별 피해는 없으시고요?
예, 저희들은 뭐 위치상으로 조금 그래도 좀 떨어져 있어서 아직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들이 지금 뉴스를 듣기에는 너무 충격적인, 어, 소식이라서 특히 우리 그 말리라는 그 나라가 사실은, 어, 저희들이 잘 그 이렇게 모르는 또 나라 중에 하나일 수도 있는데요. 지금 요번에 또 거기서 그런 큰 사건이 지금, 어, 인질극이 벌어지고 있어서 우선 뭐, 예, 우선 긴급한 상황에 대해서만 우리 현장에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에게 좀 몇 가지, 어, 현장 상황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예, 예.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아, 예.
네.
그, 지금 정확히 이제 어떤 분들인지 모르는데, 여기에 그 호텔을 점령을 해가지고 인질을 한 백칠십 명 잡고 있, 있었는데 지금 한 팔십 명이 좀 풀려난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코란을 외우는 사람들은 내보내주고, 아, 뭐 그런 상황으로 지금 계속 이제 진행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그 말리 지금 전체 나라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어, 시내를 제가 잠깐 뭐 볼일은 나갔다 왔는데 좀 차량들이 아주 그냥 거의 안 다니다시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그,
인데도 이슬람 그, 어, 현지 그 예배 시간에도 조용하게 그냥 지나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거기가 저희가 이렇게 지금 보니까 통계적으로 보니까 뭐 그 이슬람 그 무슬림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이렇게 통계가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그 말리가 좀 어떤 나라인지 잠깐, 어, 우리 선교사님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말년 이제 프랑스로부터 이제 그 지배를 받다 육십 년대 독립이 돼서, 어, 사회주의 체계로 있다가 이제, 어, 이제 지금은 이제 좀 자유주의로 돌아왔는데요. 어, 이슬람 국가죠. 쉽게 말해서 이슬람 국가입니다.
네. 우리 저 안창호 선교사님이 그 정말 거기 오래 계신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그 언제 거기에 도착하셨죠?
예.
제가 구십사 년도에 들어왔습니다.
네. 그, 그때까지만 해도 그 서부 아프리카에는 우리 한인 선교사님들이 많이 안 가신 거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 그 당시 어떻게 선교사님 도착하실 때 그 상황은 좀 어떠셨나요?
말리가 이제 구십이 년도까지는 사회주의였기 때문에 이제 한국, 어, 사람으로서는 들어올 수 없는, 그래서 이제 구십이 년도에 이제 사회주의가 붕괴되면서 이제 구십삼 년도에 제가 들어왔죠. 그래서 한국 교민으로는 두 번째고, 한국 선교사 가정으로는 처음에 제가, 저희가 들어와서 지금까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그냥 이슬람권에서 이제, 어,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동안 그 이슬람권의 그런 그 말리에서 이런 테러라든지 이런 사건들이 그동안 있었나요? 처음인가요?
제, 제가 들어왔을 때 그 북쪽 톰북토, 가오, 뭐 끼달 그쪽에는 계속해서 뭐 독립을 요청하는 그런 운동들이 계속 있었고요. 분쟁이. 그러다가 좀, 음, 그 알파 우마르 꼬네라는 대통령을 평정시켰는데, 에, 지금부터 또 이제 그, 어, 어, 이 년 전인가요? 그 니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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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아, 그, 그, 음, 그, 그, 자스민 혁명 때 있었던 그, 어, 이, 이, 이라크가 아니고, 갑자기,
튀니지, 네. 튀니지하고 이집트, 네.
그 옆, 옆 나라죠. 옆 나라의 그 용병들이 이제 말리로 들어와서 이제 문제가 좀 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지금 말리 그가 뭐 저 어떻게 그 경제적인 거나 그 사는 거는 좀 어떤 어, 상황인가요?
어, 세계 최 빈민국 중에 하나로 지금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그 그러면 뭐 거기 그 기독교 자체가 굉장히 약한 그런 나라고 했군요.
우리 개신교는 영 점 칠 퍼센트고 또 로마 카톨릭 한 일 점 칠 퍼센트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쪽에 있는 그, 어, 무슬림들, 국민들의 그 성향이 어떻게 강경파인가요? 좀 어떻게 온, 온건하다 그럴까요? 어떤 성향인가요?
걱정하진 않습니다. 좀 온건한, 주로 이제 온건한 사람들이 많이 이제 포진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이렇게 선교사님 그 사역하시거나 교회 사역하시거나 그럴 때 특별히 뭐 저 위협을 받거나 일반적으로 뭐 박해를 하거나 그 정도는 아니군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저희들이 이제 좀 이렇게 기독교 총회에서 이렇게 좀 대립되지 않는 선에서 사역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제 조언을 좀 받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제 그 뭐 거기 호텔이 그 좋은 호텔이었던 것 같은데 그 호텔과 그 주위는 좀 어떤 어, 환경인가요?
그 최고 지금 바마코에서 최고 좋은 도시로 지금 형성되고 있는 지역이에요.
네.
그 지역에 그리고 뭐 말리에서는 제일 일류급 호텔 중에 한 호텔이죠.
네, 그렇군요. 그 말리가 그 전체 인구라든지 나라 규모는 어떤가요?
지금 전체 인구가 한 천사백 정도, 천사백에서 천오백, 천오백만 정도 보고요.
네.
바마코도 한, 한 백오십만 정도 지금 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그 뭐, 어, 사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그랬는데 주로 그렇게 그 산업이라 그럴까요? 어떻게 뭐 농사를 짓나요? 아니면 어떤 그 경제 형태가 있나요?
농사도 많이 하고 이제 여기 이제 에, 농공업이 주로 오고요. 그리고 이제 금광이 좀 있는데 그건 이제 외국에서 다 가져가는 것 같고요. 그럼 원조도 많이 좀 아무래도 좀 받으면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 나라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저희가 사실은 뭐 말리 그 좀 이름을 들어보기는 하긴 했지만 이번에 이렇게 또 이렇게 부각이 되는 그런 시점이 됐는데 그 뭐 기독교가 굉장히 약하고 또 선교적으로 참 쉽지 않은 어려운 환경인 것 같은데 그 그러나 지금 굳고 굳건히 지금 들어가셔서 처음 들어가셔서 지금까지 사역을 하시는데 그 뭐 말리에 대한 또 소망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비전도. 어떤 어떻게 좀 보시는지요? 이런 어려움을 당해서 좀 한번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래도 이슬람을 향한 뭐 말리에서 이제 작게 느낀 거지만 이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문을 열고 있음을 조금씩 이제 느껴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사람들이 이슬람이지만 그래도 온건해가지고 이렇게 복음을 제시하면 에, 이렇게 좀 어, 예의적인 건지 모르지만 다 들어주면서 이렇게 좀 적대시하는 그런 건 아직까지 그렇게 강하게 나타나진 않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뭐 꿈이나 또 이런 복음 제시를 통해서 마음이 조금 열리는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도 문을 좀 열고 계신 것 아닌가라는 그런, 어, 그런 마음이 좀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거기가 그 같은 이슬람인데 이슬람권에서 또 이런 테러가 일어나서 그런데 그, 그 뭐 수니하고 아니면 시아파 거기는 어느 쪽에 있나요?
네. 이쪽은 이제 저 강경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이렇게, 예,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좀 강경파는 좀, 좀 소수라고 좀 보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지금 뭐 더 그 분위기상 거기가 지금 어, 몇 시가 되셨죠?
지금 여기가 오후 세 시, 예, 한 세 시 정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여기 지금 엘에이, 미국 엘에이 어, 시간으로는 이제 금요일 오전 뭐 지금 일곱 시 좀 지나고 있는데요. 어, 하여튼 이런 상황에 대해서 좀 계속 업데이트가 좀 필요하고, 이제, 어, 사건이 났기 때문에 뭐 아직 해결은 안 된 것 같은데, 어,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좀, 어, 시-, 저 시간을 갖고 지켜보면서 우리 선교사님 그 소식도 좀 듣고, 어, 업데이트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선교사님, 그 지금 하시는 뭐 괜찮으시면 보안상 문제가 없으시면 우리 선교사님 그 말리에서 하시는 사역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 저는 이제 이슬람권에서 이제 보다가 이슬람이 이제 문화로 제가 이제 필드에 들어와서 좀 느껴져 가지고, 어, 이게 장시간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원래는 처치 프린트로 들어갔다가 이제 교육으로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치원서부터 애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훈련시켜야 된다. 그래서 교육을 중점으로 교회 사역을 또 이렇게 또 치유 사역까지 겸해서 지금, 어, 지금까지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 뭐, 교육적인 사역이 사실 상당히 좋은 그 선교 전략이라고 저도 보는데요. 왜냐하면 그 나라 이제 인재들을 키우고 리더들을 키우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예, 기반을 만드는 거로 저도 알고 있는데 지금 뭐 그럼 규모는 어느 정도 되시나요?
어, 저희가 이제 처음서부터 지금까지 교육 사역을 해가지고요. 여기가 제가 들어올 때만 해도 이제 문맹률이 한 구십 퍼센트 됐었어요. 지금은 많이 좀 한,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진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유치원서부터 유치원생만 계속 받아서 저희들이 이제 기독교적인 것을 약간 이제 좀, 에, 겸해서 같이 교육을 시켜서, 어, 저희들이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십 년 동안 여기에서 이제 매주 성구를 한 절 암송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점차적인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는 그런 기독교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뭐 그동안 어, 이렇게 외부에서 이슬람 구- 국가지만 뭐 우리 선교사님 사역에 단기 선교팀이 가거나 그런 거는 문제는 없나요?
예, 지금까지 예, 아주 참 단기팀이 와서, 단기 선교팀이 와서 아주 좋은, 어, 일들이 좀 많이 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자, 지금 뭐 조금 더 그러면 지금 사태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설명해 주실 부분들이 있으신가요? 그 지금 그 인질극 사태에 대해서.
인질극 사태가 이제 그 갑자기 한, 한 달, 한 달도 채 안 된 것 같은데, 그 파키스탄 사람들이 길거리에 그 전화기 핸드폰을 막 타는 사람들이 막 늘어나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 바마코 모든 정황을 이렇게 수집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느 정도 파악을, 예, 예, 파악이 돼서 지금, 예, 이번 사태가 오늘 좀 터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기가 뭐 파키스탄이나 그 물론 이슬람권이니까 서로 그 파키스탄이나 이슬람 국가들하고 가깝겠지만 특별히 모르게 파키스탄하고 좀 가까운 그런 사이인가요?
그런 사이는 아닌데, 요번에 이제 풀려난 사람을 통해서 얘기 듣기에는 파키스탄 사람하고 말리 사람이 같이 이제, 에, 있다고 말을 하더, 테러, 테러자들이 섞여 있다고 그럽니다. 파키스탄 사람하고 말리 사람이.
네. 그 저 프랑스에서 독립을 했다고 그랬는데 천구백육십 년이라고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예.
네.
그러면은 일반 국민들이 말리 사람들이 프랑스에 대한 그 어, 생각은 어떤가요?
뭐 긍정적인 생각으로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아무래도 프랑스가 아, 많은 도움을 지금까지 주고 있고, 에, 지난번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도 프랑스가 개입을 해줘서 에, 나름대로 평정을 좀 시켜가고 있기 때문에 에, 프랑스에 대한 생각도 좋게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모든 그 뭐 정치 시스템이나 언어나 교육 이런 게 다 프랑스식이겠네요.
예, 그렇, 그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말리.
네, 그러면 뭐 말리에 있는 사람들이 프랑스로 많이 또 이주도 하고 이민도 가고 뭐 그런 관계인가요?
아, 아주 예, 많이 가고 있습니다. 뭐 불법 체류자도 이제 프랑스에 많이 있죠, 말리 사람들이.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다 자연스럽게 이민자들 중에 그 이슬람 그 믿는 사람들, 무슬림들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어, 프랑스로 또, 또 가겠군요.
그렇죠, 예, 예.
네. 자, 그러면은 지금 말리가 또 우리가 이제 이번에 좀, 어, 저는 좀 알고 있었지만 들었는데 그 서부 아프리카의 한 나라로 하는데 그 말리의 위치라든지 말리에 대해서 조금 더 뭐 문화적인 거라든지 뭐 주식이나 이런 거 좀 어, 일반적으로 좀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말리는 일단 그 우리 조금 아는 나라 그 세네갈 그 안쪽에 있습니다. 사하라 사막권에 걸쳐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구십 퍼센트가 이제 사하라 사막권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 전체적으로 말리가 원래는 세네갈과 한 나라였다가 이제 에, 독립을 하면서 이제 세네갈과 이제 말리가 이제 경계가 좀 그어진 상태고요. 어, 사람들이 그래도 뭐 이슬람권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과격하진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문화는 뭐 아무래도 이슬람 문화권이라고 보시면 되고, 교육은 아무래도 좀 아직까지 많이 열악한 것 같습니다.
음,
문맹률이 높고, 에, 종족어가 한 서른다섯 개 중에서 에, 상업용어였던 그, 어, 밤바라라는 어가 큰 열한 개 도시에서는 아고 아홉 개 도시에서는 그 밤바라어가 다 이제 통용되면서, 에, 흘러가고 있는 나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공용어가 그러면 또 프랑스어도 어, 되겠군요.
공용은 프랑스어지만, 에, 프랑스어가 이 수도 바마코에서도 다 통용이 어려운, 그래서 이제 현지어 중에 그 밤바라라고 하는 그것이 이제 상업 용어였었는데, 예, 그것이 거의 다 통용이 되고 있는 그 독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문화야 그 아랍권하고 가까우니까 그 문화적으로는 뭐 완전히 이슬람권, 특히 중동권 문화하고 이렇게 많이 그 가깝겠군요.
그렇죠. 이제 이슬람 문화가 돌아왔는데 이제 모로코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이슬람에 대해서는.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거기가 사막 그 뭐 그 사하라 사막 그 하고 연결이 많이 되나요?
이제 한 팔십 퍼센트가 이제 사하라 사막으로 이제 지리학적으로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물이 많이 없고 또 뭐 비가 적고 이제 어, 기후적으로 그렇겠군요.
예, 근데 이제 감사한 것은 그 니제르 강이라고 하는 강이 이제 말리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예. 우리 저 선교사님이 이제 뭐 간단하게 너무 급하게 제가 아, 전화를 드렸는데 소식을 듣자마자 우리 그 말리를 위해서 일반적으로 또 우리 선교를 위해서 좀, 어, 어, 소개를 해주시는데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도 좀 요, 요, 요즘은 들어와 계시나요?
예, 근래에 지금 일곱 가정이 좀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한 혼자 있다가 이제 근래에 들어서 이제 그 이후부터 한 칠 년 전부터 들어왔었지만 일곱 가정이 됐습니다.
그래, 네. 제가 알기로는 우리 안창호 선교사님이 그 서부 아프리카 그 선교사회 어, 회장님도 하셨던 거로 아는데 그러셨죠?
아, 그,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없, 아닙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그래서 보니까 뭐 세미나도 주최하시고 아주 뭐 여러 아주 활발하게 아, 거기서 선교를 하시는 거로 알고 있는데요. 자, 이제 말리를 위해서 저희가 우선 당장 좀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제목들을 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 뭐 이번 사태를 위해서 좀 기도를 좀 해주셔서 좀 이런 사상자가 좀 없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예, 이제 뭐 급한 전화를 드려서 예, 이렇게 긴급하게 인터뷰를 했는데요. 우리 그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한인 선교사님들도 지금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인 선교사님들에게 좀 인사 말씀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아, 또 인사 말씀 또 격려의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어쨌든 이런 일이 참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고 우리들도 봐야 되겠지만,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들이 좀 더 이슬람을 향해서 더 품을 수 있고, 또 그들을 향해서 더 마음을 좀 열고, 그들을 향해서 우리들이 더 여러 가지로 우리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뭐 멀리 가 계시고 또 이슬람권에서 사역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런 이슬람권의 사역자들이 이런 사건을 통해서 많이 더 우리가 정말 중보기도 해드려야 되고 그러는데, 예, 우리, 아, 성도님들에게 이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 말씀만 좀 더 해주시죠.
예, 어, 사실 이제 선교는 기도로 이루어진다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들도 에, 이제 이십이 년째 있으면서 저희들이 느껴지는 것은 정말, 어, 중보기도의 힘이라고 저희들이 사실 그렇게 고백을 한마디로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필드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예, 기도로 이 아프리카, 서부 아프리카 이슬람권을 향해서 기도해 주시면 예, 그 기도는 결코 어, 헛되지 않고 생명과 구원과 어떤 복음의 역사로 이 땅에서 일어날 걸로 어, 확신합니다.
네. 아유, 선교사님, 이렇게 급하게 전화드렸는데, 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또 잘 연결이 돼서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 말리 바마코 그 수도에서 일어난 인질극 사태, 예, 그 무슬람, 어, 어, 이 무슬림 그 테러 단체들의 또 소행으로 지금 알고 있는데, 이런 일이 지금 일어나서 지금 말리에서, 어, 이십이 년째 처음에 들어가서 개척을 하시고 사역을 하시는 우리 안창호 선교사님 지금 긴급하게 전화로 연결했었습니다. 예, 선교사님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예, 예.
네, 진행에는 지맨, 어, 선교 전문 인터넷 방송의 김정환 선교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